열정이 과하네요. <laughs> 아, 지금 뒤, 뒷걸음으로 그죠? 찍고 있는데 복돌님, 네, 한번 말씀하시죠.
아, 뭐라? 아니,
그래, 일단 청계산 가가지고 맛있는 거 먹지. 밥값 못하면 지금 굶어야 돼 이제.
어, 그러니까 뭐라고?
어.
그러니까 그, 아, 얘기해야 돼요?
네.
그 오늘 꽃을 와, 왔는데, 아, 꽃에 대해서 설명을 좀.
예. 이 꽃, 이게 무슨 꽃인지 알아요?
이게
예. 그 걸그룹 이름.
걸그룹 아하.
예. 있잖아요.
몰라요.
One, two, three, 파싱, 두이.
아, 모르는데. 몰라.
카자로 시작해요.
아,
카.
아, 카레.
집에 가라. 동시불 같은 인간을 카라, 카라.
아, 카라. 아, 카라고.
카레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걸그룹 카레미다냐? 아유 정말 내가 우리 바보스 이름을 잘못 지어서 내가.
카라. 아, 카라. 아, 카라구나.
어디 가세요 아저씨.
카레. 아, 카라. 아, 카라구나.
어차피 움직이니까 조심하세요. 부딪히면 본인이 물어줘야 돼.
카레인 줄 알았네.
아, 이쁘다 이뻐. 아, 꽃향기가 이쪽 이쪽으로 해야 되나?
가야 되는데 그 풀어야 되죠.
저러다가 부딪히면 큰일 나네. 아,
꽃, 꽃이 여러 가지가 있네.
그니까요. 프리지아가 이게, 이게 프리지아.
아, 후리지아 이게. 아, 이거.
아니 후리지아가 아니라 프리지아.
아, 후리지아.
뭘 자꾸 후려.
훌자 훌자 맞아요.
어?
후리지야.
아니 후려지아라고.
아, 후리지아, 후리지아.
<laughs> 자꾸 후린다고 해가지고.
아, 후리지아, 후리지아.
하나 살 수, 하나 사줘요.
<laughs> 얼마인데요?
사천 원, 오천 원 뭐 그래요.
프리지아가요?
네, 싸게 드릴게요. 하나 사줘요.
아, 아 인터넷 방송.
하얀 것도 있고 보라색도 있고 다 있어요.
예.
요 하얀, 하얀 게 제일 비싸요.
대신에 건조하면 안 돼.
아, 하얀 게 제일 비싸요?
예, 예. 아니, 그만큼 좋아요.
아.
그냥 말라, 위에서부터 말라고. 등산할 수 있는
좋잖아요. 그거하고 요 지친 노란 거하고 샀어요. 이렇게 만 원.
복잡해야 간단한 게 아니다 얘.
싸게 드리니까. 이렇게 만 원에 샀어요. 이렇게.
아, 노란 거 안 풀어주시면 안 돼요?
그거 드리죠.
네. 만 원이요?
이거, 이거 오천, 그럼 이거 오천 원짜리인데, 이거는?
주세요. 멀리서 왔으니까.
이렇게 해서 만 천 원.
아이고, 만 천 원?
네.
아, 천 원을 또 붙이시네.
아니, 이거는 이렇게 할 수가 없어. 제가, 그리고 제가 이거 계십니다. 그래서 내가 이걸 같이, 이렇게 그냥 같이 싸주면 돼요?
예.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잘라가지고?
예, 예.
저를 찍지 마세요.
예.
이건 프리저는 또 커도 오래가고 좋아요.
예.
아, 이거 프리, 프리지아 그거구나.
후리, 후리지 말라니까.
이거 좋잖아요, 물건들.
예.
아, 좋은 거구나.
지방 조금씩 잘라주면 돼. 이거 언제 가, 물 올려서 괜찮네.
예.
물 안 감아도 돼. 카드 하실 거야?
예.
지수 아빠, 이거 많이 팔면
프리지아를 저기 일단 시식용으로.
<laughs> 아니,
내가 팔라고 막 강매했는데.
예. 우리 지금 뭐 어떤 유혹에도 지금 굴하지 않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러니까 그럼
아니 저는 그
아, 들고 계시라고요. 누가 뭘 뭐 그래? <laughs> 들고 계시라니까.
이걸 아니 그거 저기 그 예전에 그 되게 그 먹은 적 있었는데 꽃을 이렇게
어. 사장님 예전에 그 해바라기를 뜯어 먹었대요.
아니 그 아니 그 먹는 거야 이거?
웬일이셔? <laughs>
아니 예전에 그 맛있는 게 있, 있었는데 그 뭐더라 기억이 안 나네.
아니 그 해, 먹는 거 아니에요.
해바라기를 뜯어서.
아니 해바라기 그 있잖아요. 그 예전에 그 이렇게 쭉 빨아먹는 게 그 뭐야 이게?
음.
딱 다시 뒤에 나가는
진달래요?
먹는 꽃이 있는데 그 금방 생각이 안 나네 제가.
그 있잖아. 그 먹는 꽃이 있잖아.
나 이거 하나 내가 강매했으니까 오늘 개시했으니까 제가 서비스 하나 드리는 거야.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내가 강매, 강매했으니 하나 서비스 하나 줘야지.
미녀와 야수가 생각나.
그러니까요.
예.
많이 파세요.
예, 일로 나가시면 됩니다.
예. 예. 아, 꽃향기 좋다.
안녕하세요.
자, 향기 맡으면서 마무리 한번 지어봅시다.
맞아요. 향기가 좋아요.
둘 다, 둘 다 향기 한번. 와.
향기하면 프리저예요.
예.
아, 참 향기가 좋네요. 정말 참,
예, 진짜 좋아.
참 모델이.
참 향기가.
그리고 이거 수명이 길어요.